<laughs> 나유라.
그만!
아, 이거 반칙 아닐까요, 이거?
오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1등.
나미우라 이거 하나 뽑아주세요.
이거 할 수 있지.
이거 보고 보여줘.
혼자 다 먹기. 저 혼자 먹을 수 있어요. 아쉽지. 저 먹는 거 좋아하니까.
아유, 잠깐만, 이거 너무 어렵잖아. 이 미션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, 여러분? 저는 제 미션도 해야 되는데 다른 사람 미션을 알아내야 돼요. 이게 말이 돼요?
너무 대왕딱지여서.
저 오늘
응, 맞아.
왜 항상 제가 꼴등이죠? 멤버 한 명에게 매니큐어를 칠하기.
제가 늦은 죄죠.
I don't want a lot for Christmas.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, and I
디저트 타임.
뭐 먹고 싶어?
호두 과자.
가다가 붕어빵 있으면 붕어빵 살까요?
호두 과자.
호두 과자가
<laughs> 내가 원하는 거 다 됐네.
No.
제가 검색해야겠다.
호두 과자 가고 있어요 지금.
가고 있다고요? 나미우라 호두과자 먹고 싶다 해가지고 오빠 지금 호두과자 가는 길 치고 가고 있어요.
Yes, 미션 성공. <laughs>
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 호두 과자 샀어요. 네. 오, 죽을 것 같았어요. 이만큼 냠냠냠냠냠냠. 다 먹었어요.
잘했어, 잘했어. 호두과자 진짜 좋아하는구나.
다 먹었어요.
잘했어, 잘했어.
나미우라 미션 성공. 나미우라 미션 성공.
성공.
야, 나미우라 성공해서 아, 엄마 배신감 드는 거 아니지?
아니 처음에 나 한 봉지 시키길래 한 봉지 이랬거든요 제가.
어. 응.
봉지를 시켰어요.
아,
왜 웃죠 자꾸? 아 자꾸 왜 웃어요 불안하게. 왜 웃어요 불안하게. 오빠 뭐?
핸드폰 있으면 안 돼.
아, 이거 립밤 내놔. 립밤 바르지 마 오빠.
아, 왜요?
오늘 립밤 바르지 마.
저 이거 3번 더 발라야 돼요.
오빠 혹시 2시에도 한번 발라야 돼 립밤을? 아니 오빠 시간을 보면서 갑자기 립밤을 꺼내는 거야. 의심이 가 안 가?
<laughs>
2시 20분 립스틱 바르기. 립밤 바르기. 2시까지. 2시 전에.
이렇게 해서 우리가 도착을 했습니다.
어디죠 지금 리아 씨?
여기 연천이요.
연천.
아 맞아요 여러분, 오는 동안에 나미우라가 미션을 끝냈어요. 아니 나는 우리 아가가 배고픈 줄 알고 갑자기 혼자 다 먹길래 그래 다 먹어 이거였는데 그게 미션이더라고. 아 미션이 뭐예요 혹시?
네?
오케이. 근데 저희 이제 뭐예요 근데?
배 안 고프세요?
배는 고파요.
캠핑에 왔으면 캠핑 음식을 먹어야겠죠?
그쵸. 캠핑 음식 뭘 제일 좋아하세요, 리아 씨는?
저요 캠핑 음식 저거는 뭐죠? 헤이 아니 이게 어떻게 캠핑 음식이에요? 그럼 저희 이거 팀을 어떻게 정해요?
아니, 가져온 대로 하면 되는 건가요? <laughs>
아, 왜 안 보고 있어?
<laughs> 아, 뭐 저기 사람이 많잖아. 아니.
아, 빨리 걸어봐요.
알았어, 나 원래 런웨이 뒤로도 할 수 있지 않아요?
아, 누가 런웨이 뒤로 해요.
<laughs>
아, 왜?
<laughs>
레오, 왜?
아, 저 못 되겠어요.
레오 언니 재밌잖아.
알겠어, 알겠어.
아, 오빠 내가 제일 완만하지? 아니지?
알겠어.
저기 제일 오빠 있잖아.
이거 시간 그것도 있어요? 이거 시간 그것도 있어요?
시간 제한 있잖아, 오빠야. 빨리 떼야 돼. 이거 시간!
아, 미안해요.
<laughs> 네네네네.
머리카락, 머리카락. 아, 미안해요.
나미우라. <laughs>
아, 왜 계속 나한테 오는 거예요? 오빠, no.
아,
이거 봐봐.
불량.
이거 봐봐.
제 기억 먼저.
아, 현세님. <laughs> 현세님.
<laughs> 저희 빨리 끝냅시다.
안 돼, 다시 나야. 안 돼.
빨리 떼졌다고?
안 돼. 에헤.
미안해요.
에헤.
어,
에헤.
오빠 3분 지났다, 3분. 와.
나미우라 운다. 나미우라 운다.
미안해요.
3분 했다, 3분.
오케이, 빨리 됐어.
아, 오빠 <laughs> 왜 올라가는데?
<laughs>
왜 저예요?
빨리 내려와.
<laughs> 저 아니에요.
빨리 내려와. 아, 오빠 왜 올라가고 그래? 왜 올라가? 빨리 내려와.
아, 딴 데 갔다, 딴 데 갔다, 딴 데 갔다.
그럼 내려올 거예요?
응, 알겠어. 다 떼면 내려갈게요.
아, 왜 다 떼면 내려와요? 아니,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게 있어요? 아, 진짜. 아, 왜 올라가는데? 아, 왜 내려가는데?
리아 씨, 전 좀 잘게요.
아, 진짜. 내가 원래 이런 캐릭터가 아닌데. 진짜 이 오빠들 안 되겠네.
가위바위 가위바위 가위바위.
아니. 빨리.
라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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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라라.
아, 빨리, 빨리, 빨리 끝내야 우리가 밥을 먹을 수가 있어. 아니, 저기요.
턴.
아!
지금 몇 분이죠?
지금 몇 분이죠?
아, 오빠 또 힘써. 아. 3분 경과해서.
3분이요?
와. 야, 3분 어차피 경과 됐잖아.
그냥 그렇게.
아.
아, 왜? 아, 왜?
나유라.
그만!
가위바위보.
그만! No!
Rock, scissors, paper.
그런 거 어딨어요?
Rock.
나 왜? 나 왜?
아, 나미우라 너무 어려워요. 오케이, 알았어요. 리아부터 할게요, 그러면. 이건 워킹이 아니잖아요.
<laughs> 오케이. 아, 오빠 이것도 워킹이에요.
저도 워킹.
<laughs>
나미우라.
나미우라가 제일 어려워.
나미우라.
나미우라 팔이 길어.
나미우라 무서워요.
나미우라 잘해.
사실 아, 이건 반칙 아닐까요? 이거 반칙 아닐까요? 아니, 모델이 이렇게 누워 있어도 되는 걸까요?
아, 저 피곤해가지고.
오케이.
다 재미를 위해서 그랬습니다. 몸을 던진 거죠. 재미를 위해.
얼마나 걸렸어요? 와, 2분 48초.
어? 몇 분?
아,
2분.
이제 시작인가?
아파.
나미우라 마지막이야.
아, 이제 시작이구나.
얘 너무 팔이 길어.
나 왜?
아, 나미우라 너무 어려워요.
나미오라.
안 돼!
나미오라.
안 돼!
잘 버텨요. 리아가 잘 버텨야 돼요.
그럼 나 잘 버텨. 눈이 바뀌었어. 쟤 무서워.
저 나미우라 마지막으로 뗐어요.
아팠어. Your turn.
안에서 좀 쉴래요?
My mission, mission.
미션이야.
미션.
가서 놀재. 절대 안 들어가야지.
안 가, 안 가.
현승님만 외톨이 된 거 아니에요, 지금? 외톨이 되셨어.
지금.
여러분, 2022년에는 호랑이처럼 용맹하고 기운찬 한 해가 되시길 바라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Happy New Year! 新年快乐!
2022년 임인년에 복 많이 받으세요.
Wish you get happiness with health at New Year. Happy New Year.
Feliz Ano Novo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